안녕하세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자동차의 대표 픽업트럭인 렉스턴 스포츠 칸인데요. 저희 그 작업장에 입고한 차량이 있어서 작업 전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작업 후의 영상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칸의 적재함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적재함 차바닥 작업하기 전 칸의 적재함 모습인데요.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이렇게 평편하지 않는 오돌토돌한 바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적재함에 많은 짐을 실으시는 분들은 평편하게 그리고 화물을 좀 용이하게 싣기 위해서 적재함 차바닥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진행할 내용은 적재함 전체에 부식과 오염에 강한 아연도금판으로 작업이 진행되는데요. 작업이 완료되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렉스턴스포츠 칸의 적재함 차바닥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러면 작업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바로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 아연도금판으로 적재함 차바닥을 모두 작업을 완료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마무리할 때 실리콘을 도포를 해서 지금 현재 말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촌 적재함에서 세팅을 하는 차바닥의 특징은 적재함 전체를 감싸는 듯이 작업을 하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 옆판이 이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들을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에 컴프레셔하고 그리고 인테리어용 그런 여러 가지 공구들을 넣으셔야 돼가지고 알루미늄 체크판 대신에 강도가 강한 아연 도금판으로 이렇게 작업을 완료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여기 뒤판에 그 트렁크 도어의 상단부까지 이렇게 감싸는 듯이 이렇게 작업이 완료된 것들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서 그 렉스턴 스포츠의 선반 작업 영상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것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후에 요거 말고 다른 작업이 진행하게 되면 다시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